안녕하세요, 작은집입니다. 이번에도 계정 양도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뉴비분들을 위한 계정입니다. 감초 달 양도라고 제가 임의로 이름을 바꿔놨고요. 오나라라는 게 좀 안타까운데 <laughs> 감녕 스타트였고 달기 초선이 왔죠. 둘 중에 하나가 황제의 청거서 이벤트 때 들어온 것 같긴 한데, 이제 달기랑 초선을 가지고 여인덱을 만드시면 이제 부덱이 됩니다. 얘네가 완성될 때쯤 되면 여인천하가 주덱이 되고 이제 오나라가 부덱이 되겠죠. 감녕을 섞어서 잡덱을 하셔도 되고요. 일단 3S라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오나라로 시나리오나 컨텐츠 미시고 대전할 때는 초선, 달기, 감녕 3개 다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S급이 하나 있긴 한데 얘가 혼자는 뭘 할 수 없는 장수들을 갖고 계시거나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는데 황천급 장수가 없으신 분들한테는 이만한 게 없다. 지난번에는 명례 분들만 받았었는데 이번에는 군주 레벨인 분들 한해서 응모를 받으려고 합니다. 보관함은 볼 게 없네. 2월 12일 23시 59분까지 이 영상에 댓글로 서버명, 군주명, 사연을 남겨주시고 지금 키우시는 계정 인게임 군주 정보에 보유 장수를 공개로 설정해주세요. 친구 찾기로 검색해서 가지고 계신 장수들을 비교해보고 정말 어려우신 분들에게 선택적으로 드릴 겁니다. 제 마음입니다. 기준은 제가 정해요. 지난번에는 황천급이 없으신 분한테 드렸어요. 당첨자는 제가 2월이 넘어가기 전에 따로 댓글을 드리고 연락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주의사항 있죠? 기존에 갖고 계시던 걸 탈퇴하고 그 계정에 얘를 연결해 드리는 거예요. 본인이 키우던 게 없어집니다. 도원결의만 영웅집결만 덮어지는 게 아니고 그 계정에 묶인 서버 전체가 날아가는 거예요. 서버 전체를 날려보내고 얘가 갖고 있는 서버 전체를 덮어쓰는 겁니다. 당첨되시는 분한테는 제가 이제 이메일 주소 알려드리면서 페이코, 구글, 페이스북 계정 정보를 요청을 드립니다. 그러면 비번이랑 아이디랑 저에게 주셔야 돼서 민감하고 예민하신 분들은 아예 응모를 하지 말아주시고요. 계정이 구글이신 경우에는 추가 인증 과정이 또 필요해요. 이제 오픈톡으로 대화를 한 번 더 하셔야 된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이디 비번 공유나 실시간 채팅이 힘드신 분들, 모바일로 보안 인증을 할 수 없으신 분들은 참여하시면 안 되고요. 미성년자도 안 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기존의 계정이 다 없어집니다. 군주 레벨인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35레벨 이상이셔야 돼요. 이왕이면 좀 열심히 하시고 간절하신 분이 가져갔으면 합니다. 간절하신 분들의 많은 응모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발.